아, 언제 오는 거야?
얘들아! 어, 아직 안 왔나?
누가?
오늘 엄청난 핵인싸 온다 했는데.
핵인싸? 핵?
대세 중에 대세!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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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도 잘 춰. 요즘 애들이 완전 좋아해, 완전. 뜨거, 뜨거.
저 깔끔한 맛!
소주의 원조 진로.
초 깔끔해서 합격! 깔깔깔! 뜨거 뜨거!
두꺼 두꺼.
초 깔끔한 맛!
진로.
초 깔끔한 맛!
진로.
두 번 말해야겠어? 겁나 깔끔하네. 깔깔.
진로.
초심 그대로에 깔끔함에 반했어. 깜빡 깜빡.
진로.
초보자도 깔깔깔 웃다가 끔쩍 않고 한 병 클리어.
진로.
조금 쑥스럽지만 깔끔한 이 맛으로 금세 대세되었네.
진로.
소주의 원조. 초 깔끔한 맛!
진로.
계속 먹게 되잖아요.
초 깔끔한 맛!
진로.
우주에서 왔냐? 슈퍼 깔끔깔끔.
초 깔끔한 맛!
진로.